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영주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제가 수험과 관련된 여러 가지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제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수험생이거나 취업 준비 중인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댓글을 통해서 상황도 알게 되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연락이 오기도 하는데요. 공부를 하면서 가족들과의 사이가 안 좋아져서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있고, 혹은 공부는 재능인 것 같은데 재능이 없는 사람들은 열심히 노력을 해도 갈 수 없는 어떤 지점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고려하지 않고 일률적으로 공부를 잘해야 한다라고 말하는 이 세상에 대해서 분노를 표출하시는 분들도 있고, 연장선에서 저에 대한 불만이 있으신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사람은 집에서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다거나 혹은 타고난 재능의 유전자가 있어서 사법시험에 붙은 게 아니겠느냐, 이런 이야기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의 상황이 어떤지 저는 모르지만 저는 제가 노력한 거에 비해서 결과가 나오지 않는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지금까지도 항상 하면서 사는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뭔가 특별한 지원이나 그런 것들이 없었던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의 이야기에 조금 더 공감을 더 많이 해주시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해요. 제 영상을 보면 힘을 얻었다는 사람들 반, 불만이 있으신 분들 반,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제 영상을 보고 힘을 내신 분들은 정말 다행이고 제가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어서 감사하지만, 그 불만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제가 영상을 한 번 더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세상을 원망하거나 제도를 원망하고 그리고 나만 불행에 빠져 있는 상태에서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저는 기본적으로 이거는 사고방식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강원도 속초에서 고등학교를 다닐 때 저는 부모님한테 대치동에 있는 학원을 보내달라는 이야기를 너무 자주 했었어요. 정말 잘 가르치는 선생님한테서 딱 한 번만 수업을 받아보고 싶고 내가 모르는 뭔가의 공부법과 그 열기, 공부에 대한 열기 같은 것들을 느끼고 싶었는데 저희 부모님은 사실 저에 대해서 공부에 대한 욕심, 너가 공부를 잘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자체를 그렇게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대치동에서 수업을 듣게 해달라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허무맹랑한 소리라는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때도 굉장히 결핍이 있는 상태에서 아, 내가 공부를 더 열심히 하고 싶고 더 잘하고 싶은데 환경이 주어지지 않는다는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결핍을 너무 많이 느꼈었고, 대학교 때도 학교에서 공부를 할 때는 그 신림동에서 공부를 하는 친구들 혹은 서울대에서 공부를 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되게 부럽다. 나보다 더 나은 환경에서 공부를 하는 저 사람들이 나보다 훨씬 더 유리한 조건에서 시험에 붙겠구나 하는 그런 아쉬움과 부러움 같은 거를 항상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고등학교 1, 2년 동안 그리고 공부를 하는 4년에서 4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에 이런 감정을 계속해서 가지고 있으면서 불평불만을 하면서 시험 공부를 했다면 제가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을지, 그리고 시험에 합격하고 난 이후에 이 시각을 버릴 수 있었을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내렸던 결론은 뭐냐면, 이런 피해의식과 자기연민은 결국에는 나의 선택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시험에 합격하고 대학에 잘 들어가고 취직을 잘하는 모든 사람들이 어떤 특출난 환경에서 남들이 가지지 못한 무언가를 유난히 그 사람들에게만 주어졌기 때문에 시험에 합격하거나 성공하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나보다 더 불우한 환경에 있는 친구들이 합격하는 경우도 있고, 물론 나보다 훨씬 더 잘난 사람들이 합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모든 경우에 결국에는 나의 자기연민과 피해의식이라는 감정 자체가 나에게 우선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를 알게 됐고요. 그리고 내가 세상을 비뚤게 보고 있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물론 내가 처해 있는 환경이 베스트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나에게만 있는 아주 불우한 환경, 최악의 환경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긍정적인 부분을 보지 않으려는 선택을 하고 부정적인 것만 계속해서 강조하는 시야를 갖겠다라는 건 결국에 나의 선택이거든요. 그런 나의 선택으로 인해서 나를 갉아먹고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하려고 하는 의지를 나 스스로 깎아먹고 있다는 건데, 내가 어차피 공부를 포기하지도 않을 것이며 내가 원하는 건 합격인데 굳이 이렇게 합격과 멀어지는 사고방식을 유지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피해의식과 자기연민은 결국에는 선택의 문제이고 내가 선택한 사고방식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의식적으로 이 사고의 전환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자기연민, 나만 어떤 안 좋은 환경 속에 처해 있다라는 생각은 현실적인 감각에서 나온 객관적인 생각이 아니라는 거를 여러분들도 조금만 생각을 해보시면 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는 공부에 재능이 없는 사람이라고 끊임없이 생각을 하시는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가 공부를 해서 뭔가를 합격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만으로 어느 정도 공부에 재능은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공부를 해서 뭔가를 이뤄낼 수도 있겠다라는 가능성을 나도 모르게 어느 정도 나에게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공부라는 걸 선택한 거고, 내가 원하는 만큼 공부에 집중할 수 없는 상태라 할지라도 어쨌든 여러분들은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능력 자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험생활에 도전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출나게 공부에 재능이 없다라는 그런 생각보다는 내가 가진 이 능력에 먼저 감사하고 이 환경에 감사하는 사고방식을 가지는 게 첫 번째로 우리가 수험생활을 이겨낼 수 있는 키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부를 선택하고 싶지만 공부하는 환경을 선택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경제적인 이유, 생계 때문에 공부를 선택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나는 공부를 하는 선택지와 둘 중에 하나 고민을 했는데 공부보다 다른 것에 더 땡겼다면 공부라는 환경을 고를 수가 없겠죠. 결혼이나 취직이나 임신이나 기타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공부를 포기하게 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나이 때문이라든지, 적어도 나는 공부라는 것을 선택을 해서 내 인생의 일정 부분을 이 시간으로 할애할 수 있는 여유가 있는 사람이라는 거에도 충분히 우리는 감사하면서 살 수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이 사고방식이 편향되어 있다는 걸 인정을 하시고 적어도 중간으로 혹은 좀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내가 바꿔야겠다라는 생각을 의식적으로 가지고 계신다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피해의식이라는 감정, 부정적인 감정으로 몰아가는 그 사고방식을 단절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공부하면서 힘든 것들이 있을 수 있고 그것 때문에 투정을 부릴 수 있지만 부정적인 생각만 하는 거는 과정 속에서 이 과정을 결코 앞으로 나아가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못한다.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 그럼 오늘 저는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힘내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